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쏘나타 센슈어스를 타고 지금 출근을 하고 있어요. 현재 시각이 오전 일곱 시고 제가 지금 과천에서 사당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 출근길이 굉장히 막히는 길만 지나가요. 일단 과천에서 사당을 넘어가는데도 지금처럼 막히고 있고, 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사당을 지나가요. 아침에, 이 아침에 사당이 또 굉장히 막힙니다. 그리고 사당에서 올림픽대로를 타고 여의도로 넘어가요. 그 구간도 안 막힐 때는 안 막히는데 막히면 또 굉장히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자율주행을 출근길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반자율주행이 얼마나 편한 기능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반자율주행은 꽤나 네, 기술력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오늘 출근길에 반자율주행을 사용하면서 얼마나 좀 출근길에, 이 월요일 출근길에 피로도를 낮춰줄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제가 계기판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침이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계기판 찍으려면 그 클립이 있어야 되거든요. 카메라 연결할 수 있는 클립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빼먹고 왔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제 계기판을 못 보여드리고 최대한 네, 도로 상황이랑 전반적인 이 실내 네, 찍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 두 대로 찍고 있다라는 부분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처음 얘기하는 거라 좀 얘기를 잘 못할 수도 있어요. 네, 목도 좀 잠겨 있고 그 부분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쏘나타 주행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을 지금 사 일째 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워요. 뭐 점수를 백 점 만점에 주자면 거의 한 구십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정도로 뭐 주행 성능도 만족스럽고요. 뭐 옵션 편의사항은 말씀 안 드려도 많은 분들께서 아실 거고, 또 디자인적인 요소도 중요한데 외관, 내관 모두 다 참 만족도가 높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제가 네, 인상 깊었던 부분은 엔진이랑 변속기예요. 뭐 차의 가장 심장이자 뭐 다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엔진이 너무나도 정숙하고 부드러워졌어요. 그 부분은 정말 계속 칭찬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출력도 크게 뭐 목마른 부분은 없었어요. 네, 주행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부분도 없었고, 변속기도 육 단 자동 변속기보다는 훨씬 월등히 뛰어난 팔 단 자동 변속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인데, 서스펜션도 굉장히 약간 고급진 세팅으로 되어 있다라고 느꼈어요. 고급차를 탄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서스펜션의 응답성이나 그런 하체 세팅 자체가 오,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 현대자동차가 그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게 쏘나타 센슈어스의 서스펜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사당으로 아직 진입도 안 했는데 차가 굉장히 막힙니다. 제가 이런 길을 매일 출퇴근을 해요. 많은 분들께서도 거의 뭐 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편도 한 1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으시나요? 네, 저도 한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많이 걸릴 때 한 시간 이십 분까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핸들 조향 어시스트는 켜놨어요. 핸들 조향 어시스트는 켜놨는데 차가 너무 막혀서 지금 크루즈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 속도를 못 내니까 네, 속도를 좀 내면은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 밑에 ambient light도 예순네 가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좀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밤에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너무 어둡게 해놔가지고 네, 그렇게 ambient light가 크게 와닿는 부분은 아니었어요. 낮에는 더 잘 안 보이죠. 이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쏘나타보다는. 신형 그랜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주행 이 점 오, 레벨 이 점 오 단계 반자율주행이 적용될 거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적용되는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네, 제품 런칭할 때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듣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레벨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는 차선 변경은 안 돼요. 이렇게 방향시등을 넣더라도 차선 변경은 안 되는데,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차선 변경까지 된다라는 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하반기에 출시될, 십일월에 출시될 지브이팔십도 레벨 이 점 오가 적용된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 이렇게 차선 변경까지 되면 어찌 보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가 그만큼 또 정밀한 레이더와 센서들이 잘 감지를 하겠죠. 그래서 그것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얘는 지금 차선 변경은 안 돼요. 반자율주행 써볼까요? 어, 활성화 됐습니다. 자, 지금 반자율주행을 활성화했고요. 지금 세팅은 앞차와 차간거리는 일 단계로 했어요. 일 단계로 했고 최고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까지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 킬로미터 이상 넘지 않게, 사십 킬로미터 이상 지금 낼 일이 없으니까 네, 저속으로 최고속을 세팅을 하고요. 앞차와 차간거리는 일 단계. 근데 이 구간은 계속 보셨다시피 차들이 엄청 끼어들어요. 그래서 반자율주행이 끼어드는 차도 인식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좀 너무 비상식적으로 끼는, 이렇게 갑자기 끼는 차들은 인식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고속도로에서는 안전하게 쓸 수 있는데 출퇴근 때는 조금 네, 불편할 수도 있다 생각보다. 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반자율주행 쓰고 있어요. 잠깐 핸들에서 손을 놓겠습니다. 과연 출근길에 얼마나 믿고 써도 되는지. 앞차가 정지하니까 네, 속도를 줄이고 정지했습니다. 지금 제가 조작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왠지 차들이 낄 것 같아 가지고 안 잡고 있어요. 제가 여기선 잠깐 잡겠습니다. 여기선 차들이 많이 끼어들고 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잠깐 운전할게요. 사실 이건 고속도로에서 써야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어요. 네.
아니면 제 생각으로는 이제 주말에 외곽, 뭐 남양주나 뭐 그런 외곽 쪽에 나가셨다가 돌아오실 때 그런 자동차 전용 도로 있잖아요. 한 이 차선이나 그 어디죠? 그 서부간선도로 이런 데서 쓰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데는 막 차들이 이렇게 출근길처럼 엄청 끼진 않잖아요. 그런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일반 도로에서 쓰기에는 네, 아직까지는 차들이 너무 많이 끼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쏘나타 센슈어스 반자율주행에서 좀 특이한 부분은 원래 이렇게 핸들을 오랫동안 안 잡으면 핸들을 잡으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 경고가 지금 한 번도 안 떴어요. 음. 그래서 원래 벤츠 같은 경우에도 일 분 정도, 뭐 다른 브랜드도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 정도가 지나면 핸들을 잡으라고 이렇게 워닝이 뜨는데 쏘나타 센슈어스는 지금 네, 워닝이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꽤나 오래 핸들을 안 잡아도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 계속해서 조금 연장이 될 거예요. 지금 사당에서 이수로 넘어가고 있는데 차가 너무 막혀서 여러분들께 <laughs> 반자율주행을 잘 보여드리고 있지 못해서, 물론 쓰고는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서 끊고 올림픽대로 진입하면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올림픽대로로 진입을 했습니다. 헬 게이트였던 사당과 이수를 지나서 지금 두 번째 헬 게이트인 올림픽대로로 진입을 했어요. 오늘 평소보다 더 막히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월요일이 항상 교통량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신형 쏘나타 센슈어스에는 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비브이엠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요. Blind View Monitoring System이라고 해서 이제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는데, 사실 이걸 제가 거의 보지 않았습니다. 주행하면서 사실 이 사각지대 어시스트만 있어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화질이 아직까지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편이라 야간에는 거의 잘 안 보인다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낮에도 일단 사, 저는 아직까지는 사이드미러를 보고 이 사각지대로 청각적인 경고만 들어도 충분한 것 같아서 사실 이 비브이엠 기능을 거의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도 차가 나오긴 하지만 먼저 이 사이드미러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게 그렇게 실효성이 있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반자율 주행을 이제 속도가 좀 나기 시작하니까 활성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올림픽대로고요. 사당에서 여의도로 가는 출근길 사이에 있는 올림픽대로입니다. 현재 속도는 칠십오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핸들에서 손 뗐고요. 엑셀과 브레이크에서도 발 뗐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자율 주행을 켜놓고 올림픽대로를 주행하고 있어요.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삼 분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출근길에 피로를 좀 줄여줄 수 있는 반자율주행 기능이 아닐까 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확실히 아까 그 사당 이수보다는 반자율주행이 좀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까는 너무 막히기도 했고 끼어드는 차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조금 제가 쓰면서도 아, 좀 불안하다, 걱정된다, 혹시 차들이 껴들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런 고속도로에서 고속 속도를 낼 수 있는 도로에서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차가 네, 속도 줄이니까 자연스럽게 줄이고요. 지금 저 아직도 조작 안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곡률이 있는, 네, 이제 핸들을 잡으라고 뜨네요. 네, 좀 약간 이제 네, 회두성이 있어요. 곡률이 있는 구간인데 굉장히 인식을 잘 해서 네, 넘어갑니다. 육삼 빌딩 보이시죠? 출근할 때 육삼 빌딩을 보면 괜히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핸들 잡으라고. 고속으로 가니까 핸들 워닝 어시스트가 좀 더 자주 뜨는 것 같아요. 네, 고속에서는 아무래도 좀 위험하니까 계속해서 주의를 줘야겠죠. 그래서 자율주행과 반자율주행을 나누는 기준은 이제 운전자가 눈을 완전히 감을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반자율주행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의를 해야 돼요. 운전자가 좌우도 봐야 되고 전방도 봐야 되는데, 이제 자율주행은 눈을 감고 뭐 잠을 자거나 뭐 다른 짓을 하더라도 이 차가 완전하게 이제 판단을 해서 주행하는 거기 때문에 자율주행과 반자율주행의 그런 구분점은 이제 눈을 감느냐 뜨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아직까지 그렇게 마음을 백 퍼센트 놓고 있진 않아요. 저도 이 기능을 물론 신뢰하고 많이 써봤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 물론 백 퍼센트 마음을 놔서도 안 되죠. 네, 운전자가 계속 봐야 하는 아직은 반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네, 한번 신뢰가 생긴다면 굉장히 편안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신뢰가 쌓이기까지가 조금 걸리겠지만 신뢰가 이렇게 쌓이면 잘하거든요. 얘가 일을 참 잘해요. 반자율주행이. 보세요. 네, 아주 잘 따라 나가죠. 핸들을 또 잡으라고 경고가 뜨고, 제가 차선 변경을 위해서 잠깐 끄겠습니다. 네, 요럴 때 이제 레벨 이 점 오는 방향 시등만 넣으면 알아서 차선 변경을 해준다라는 것이겠죠. 지금은 제가 이렇게 또 정지를 했다가 제가 조향을 해야 하는데, 그래서 지브이팔십은 반자율 주행을 꼭 넣을 생각이에요. 레벨 이 점 오 반자율 주행이 또 얼마나 정교하고 또 정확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 지브이팔십을 이제 계약을 하면 반드시 반자율 주행은 넣을 계획입니다.
비브이엠 나오죠? 비브이엠 나오는데 저 지금 안 봐요. 지금 사각지대로 보는 게 제가 구식이라서 그런지 <laughs> 좀 더 안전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했기 때문에 다시 크루즈를 써볼게요. 크루즈 쓰는 버튼이 굉장히 간단해요. 네. 지금 속도가 좀 빠르니까 앞차와 차간 거리를 이 단계로 바꾸겠습니다. 저 오른쪽으로 껴야 돼서 아, 어떻게 될까요? 어, 이렇게 이제 껴야 되네요. 네, 지금 이제 여의도에 진입을 하고 있어요. 올림픽대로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네, 사각지대 어시스트 아주 네, 안전하게 보호를 해주고 있어요. 아마 이제 크루즈는 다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반자율주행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주 잠깐 썼네요. <laughs> 출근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긴 구간을. 그래서 여기서 일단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반자율주행 기능을 써본. 그래서 출근길, 월요일 일곱 시 출근길에 과천을 지나서 사당을 지나 이수를 지나 올림픽대로를 타고 지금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출근길에 반자율주행을 써본 결과 어, 잘 돼요. 잘 되고 편한데 어, 아직까지는 어, 막히는 구간이 많아서 그런지 어, 엄청 이렇게 서포트를 받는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하지만 어, 굉장히 보조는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피곤할 때는 한 번씩 반자율주행 써서 출근해 보시면 그래도 조금 피곤한 월요일에 <laughs> 피로를 조금은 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아침부터 리뷰를 찍어본 거는 거의 처음인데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출근할 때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쏘나타 센슈어스 반자율주행 출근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